네, 일 차로 진행한 브리핑에 그 수정사항이 있어서 이규원 대변인 브리핑 다시 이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빠르게, 더 강하게, 더 선명하게 행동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대변인 강미정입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은 직을 던져 남은 자존심이라도 지켜라. 이원석 총장은 오늘 출근길에 기자들을 만났습니다. 여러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 총장의 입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지난 오월 이 총장을 건너뛴 인사 패싱 때는 칠 초간의 침묵으로 불만이라도 표시했었는데 오늘은 그야말로 묵묵부답이었습니다. 이 총장은 지난 오월 십사일 서울중앙지검장 등 교체 과정에서 인사 패싱을 당한 뒤 어느 검사장이 오더라도 수사팀과 뜻을 모아 일체의 다른 고려 없이 원칙대로 수사하겠다. 저는 수사팀을 믿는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총장은 새로운 이창수 검사장과 수사팀의 뒤통수를 세게 맞았습니다. 보고 패싱을 당한 뒤 대국민 사과를 하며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는 헌법 원칙이 실현되도록 모든 힘을 다하겠다라고 했지만 공허합니다. 이 총장은 고립무원이고 사면 초가입니다. 바지 총장, 허수아비 총장 이렇게 조롱이 이어지지만 검사 게시판에 총장의 역성을 드는 글 하나 보이지 않습니다. 용산 대통령실은 검찰총장이 정치 발언이나 일삼고 있다고 손절합니다. 법무부 장관은 도이치모터스 사건 수사 지휘권을 왜 복원해 주냐며 이 총장의 건의를 단칼에 묵살합니다. 휘하 감찰권 동원에 진상 파악을 지시했더니 까마득한 후배 검사는 사표를 던져 조롱합니다. 총장을 제끼고 용산과 직거래한 이창수 지검장은 나만 감찰하라, 수사 좀 마무리하게 미뤄달라 이렇게 대놓고 들이받는데도 속수무책입니다. 진상 파악도 초기 감찰 조사로 감찰 과정에 해당합니다. 공무원이 감찰을 거부하는 것은 징계 사유입니다.
그런데 이 총장은 아무 말이 없습니다. 검찰총장의 영이 전혀 서지 않습니다. 따지고 보면 자업자득입니다. 수사지휘권 복원은 여태 뭐 하다가 이제야 요청을 하는 겁니까? 김건희 씨 명품백 수수 사건이 접수된 지가 언젠데 이제야 밀린 숙제하듯 신용을 합니까? 정작 중요한 건 반듯하고 엄정한 수사에 따른 엄정한 결론입니다. 그런데 총장은 검찰청 공개 소환이라는 모양새에만 집착했던 거 아닙니까? 윤석열 정권으로부터 팽당했으면 진작 직을 걸었어야 체면 치레라도 하지 않았을까요? 조국혁신당이 충고합니다. 이 총장은 법불아귀, 승불요곡, 이 같은 잠꼬대 같은 소리는 그만하시고 직을 내던져 저항하는 모양새라도 남기길 바랍니다. 용산 대통령실에 직접 얘기 못하겠거든 언론에라도 하길 바랍니다. 그래도 나는 대한민국 검사다 라는 자부심을 갖고 윤석열, 한동훈 같은 정치 검사들과는 다른 삶을 살려는 평범한 검사들에게 더 이상 모욕감을 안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